어, 로마서 일 장 이 절이 이렇게 시작되어지지요. 이 복음은, 복음은, 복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복음이 뭔지. 여러분, 복음이 뭘까요? 복음이. 어, 제가 지난 시간에 기독교의 핵심, 그리고 복음의 핵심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자가. 그죠? 십자가예요, 십자가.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아, 오늘은 좀 다른 각도에서 이 복음이 무엇인가를 좀, 어, 좀 간단하게 살펴보겠는데, 어, 이 복음은 그러면서 먼저 이렇게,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통하여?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리고 맨 그 이 절 후반부에 가서 보니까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게 복음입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복음이란 뭐냐라고 했었을 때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약속하신 것. 미리 약속했다. 이거 중요해요. 미리 약속했다. 어, 복음은요, 어, 갑자기 어디선가 뚝 떨어진다든지, 어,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것 어, 아닙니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복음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지자들은 어, 미래의 사람이에요, 현재의 사람이에요, 과거의 사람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들은 과거도 가까운 과거가 아니라 상당히 먼 과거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먼 과거로부터 계시되어졌고 말씀으로 선포되어졌고 예견되어졌고 예언되어진 것, 그게 곧 뭐라고요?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따가 좀 더 살펴보고, 그렇다면 그 먼 과거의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약속하신 것, 미리 예언되어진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거든요. 예, 그게 복음이에요. 오늘 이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누구에 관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자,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복음이 뭐냐라고 했었을 때, 첫 번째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약속한 것. 이거의 첫 번째 복음의 정의라고 한다면, 두 번째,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아들에 관하여. 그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 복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를 잠깐 봐, 봐보실래요? 자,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가 복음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그리고 예수가 구원자인 이유, 그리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예수는 구약의 선지자들이 약속한 대로 오셨고, 약속한 대로 살았고, 약속한 대로 죽었고, 약속한 대로 부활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가 곧 복음이고, 그리고 구원자 메시아라는 거예요. 잘 봐요. 예수가 갑자기 뚝 떨어진 거예요. 어디서? 갑자기 등장한 거예요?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이단이에요. 그러면 교주입니다. 어, 우리나라에만 자칭 메시아다, 내가 그 예수다, 내가 구원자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제가 잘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한 오백여 명이 된대요. 우리나라에만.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는 얼마나 많을까요? 아마 수천 수만 명이 될 거란 말이지요. 과거로부터 계속 그런 인물들이 등장했단 말이죠. 근데 그들이 복음이 될 수 없는 이유, 그들이 그의 아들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뭐냐 하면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왔어요? 적어도 우리나라만 놓고 봅시다. 우리나라의 수많은 자칭 예수다, 메시아다, 구원자다라고 말하는 그런 이상한 교주 같은 인간들이 일단 여러분 그들이 그의 아들이 될 수 없는 이유가 그들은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은 적어도 그의 아들은 어디 나라에서 태어나야 돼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에요. 적어도 아브라함의 계보 어딘가에서 나와야 돼요. 근데 우리는 다 뭐, 보통 김씨 아니에요? 우리, 우리 마니 선생님은 성이 뭐예요? 이씨잖아요. 네. 적어도 그의 조상 가운데 아씨가 있어야 돼요. 아브라함. 근데 우리나라에서 일단 태어나면은 일단 탈락이야. 그의 아들의 범주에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하나 출생의 그 비밀 하나만 까봐도 그, 그의 아들이 될 수가 없어요. 이 로마서 일 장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이 중요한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복음이 뭐냐? 선지자들을 통하여 약속한 대로 와야 되고, 약속한 대로 살아야 되고, 약속한 대로 죽어야 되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약속한 대로 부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복음의 범주 안에 쏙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만약 봅시다. 만약 선지자들이 약속한 대로 어, 오셨고 그리고 살았고 죽었습니다. 어떤 한 인물이 한 인물이 약속한 대로 왔고 살았고 죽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복음일까요? 아닐까요?
왜 복음이 아닐까요? 맞아요. 이거 잘 분간하셔야 돼요. 또 이렇게 봅시다. 선지자들이 약속한 대로 살았고 죽었고 부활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 복음 받을까요? 잘 들으셔야 돼요. 살았고 죽었고 부활했어. 복음 맞아요? 왜 아니지요? 동정녀 탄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정확하게 구약에서 예언한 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거기에 들어맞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마지막 날 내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쪽에 있다라고 해도 관심 가져라? 관심 꺼라. 관심 꺼라. 이 말은요, 의미심장한 말이에요. 저는 앞으로 주님 오시기 초읽기에 들어가면은요, 거의 예수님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흡사한 존재들이 여기저기서 적그리스도지요. 하수인들 막 등장할 겁니다. 오병이어 정도가 아니라, 우리 어저께 저녁에 봉국수 먹었지요. 봉국수를 하나를 갖고 왔는데 그걸 가지고 막 오백 명이 나눠 먹는 그런 역사가. 그래서 그게 막 소문이 나가지고 막 구름대처럼 막 어떤 지역에 막 어떤, 어떤 그 단체에 막 몰려드는. 이게 제가 농담으로 하는 이야기 같지, 같지만요, 이거보다 더 심각하고 경악할 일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다. 재림주가 여기 왔다. 다 속는 거예요. 속는 겁니다. 그냥 속을까요? 아니에요. 똑같단 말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어떤 목, 목회자가. 구름대처럼 몰리겠지요. 몰리겠지요. 근데 그 사람이 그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만 돌리고 자기는 사라져버리면은 그 사람은 그냥 어, 목자일 뿐이에요. 목회자일 뿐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 어, 내가 바로 그니라. <laughs> 내가 바로 그니라. 이러면은 무엇을 놓고 일단 의심해 봐야 돼요? 구약 선지자들이 약속한 대로 왔고 살았고 죽었고 부활했고 이게 다 들어맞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수많은 그 이단 교주들이 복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이유가 뭐냐 하면 그들에게 결정적인 거 하나가 또 빠져 있어요. 고난입니다. 고난이에요.
그죠? 그들은 호의호식하고 떵떵거리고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리고 갑니다. 가요. 복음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 절 이후로 쭉 더 보면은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그 진위 여부를 쭉 이 파헤치다 보면은요, 결국 딱 누구 한 사람 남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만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덮어놓고 부르는 게 아니에요. 막연하게 그냥 우리 부모님이나 그냥 우리 선배들이 아, 예수님이 메시아래, 그래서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구약의 약속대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이제 고난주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길을 묵묵히 외롭게 걸어갔던 유일한 역사적인 인물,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어제 저녁에도 수요 예배 때 잠깐 그런 말씀을 나눴지 않았습니까? 왜 한쪽 편 강도가 어, 그 가운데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예수라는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 그가 하나님이다. 그걸 왜 믿게 됐는가? 어떻게 믿게 됐는가? 어떻게 주님 그 나라 가실 때 저도 같이 데려가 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는가? 다른 거 아니에요. 그 십자가에 처절하게 못 박혀가지고 이제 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 그 순간에도 주여, 아버지여, 저들이 알고 하는 짓거리가 아닙니다. 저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옆에 그 강도가 깜짝 놀라는 거죠. 아, 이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 맞구나. 하나님 맞구나. 고난, 고난의 그 순간에도 묵묵히 우리의 죄의 그 용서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사람이 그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보내신 그 독생자 아들 맞구나, 맞구나. 그걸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걸 통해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주시겠다던 그 복음의 약속, 어, 그 약속은 훅 우리에게 나타난 게 아닙니다. 길게는 몇천 년 전, 짧게는 몇백 년 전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구약의 수많은 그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계시하셨고 약속함으로 오늘 우리가 그 복음에 대한 그 열매를 맛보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만 좀 말씀을 드리고 좀 설교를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구약의 그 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의 그 주인공인 그 아들을 준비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긴 역사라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준비하면서 끊임없이 구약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과 사람의 줄다리기가 좀처럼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기 위해서, 그리고 오랜 시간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예언하고 계시하면서 그의 백성들을 조금씩 조금씩 줄다리기처럼 하나님 편으로 잡아 당겼단 말이죠. 때로는 이 백성이 어, 좀 돈을 많이 주고 좀 잘 먹게 하면은 좀 잘 이쪽으로 당겨지려나? 워낙 완강하게 잡아 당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좀 부유하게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먹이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좀 잘 살게 하면은 이들이 좀 잘 그 복음 쪽으로 어, 잘 당겨 올려나? 그런데 부유하게 해봤더니 오히려 부할수록 잘 살수록 더 죄를 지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하나님 편에 속히 돌아서고 일어서지 않으면요, 하나님 나중에 뭘 주시면은, 하나님 나중에 뭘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니에요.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게 있죠. 없을 때 진짜가 진짜입니다. 이건 정확해요. 이건 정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꼭 그랬어요. 돈을 많이 주고 잘 살게 하면은 쉽게 땡겨 올려나? 아니에요. 줬더니 결국 어디로 가버려요? 죄를 짓는 길로 빨리 갔단 말이죠. 자, 반대로. 여러분, 이 백성이 완강하게 이 하나님 편으로 안 땡겨 오는 거예요. 구약의 역사를 보니까. 결국 이쯤 되면은 이제 하나님이 뭘 들지요? 회초리를 듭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을 흠씬 어, 두들겨 팼어요. 그 결정적인 게 바로 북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의 멸망, 그리고 바벨론 유수로 거기서 칠십 년간 포로로 지냈던 것이 그 결정적인 매맞음이었단 말이죠. 좀 때리면 이것들이 올려나? 근데 막 때릴 때는 아고 잘못했습니다. 주님.
그래서 여러분 이 구약의 그 선지서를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어딘가 강가에서 계속 아이고 그때가 좋았는데, 다니엘서도 보면은 강가 어딘가에서 아이고 그때가 좋았는데 계속 그래요. 이제 아프니까, 배고프니까, 포로로 붙들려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놈들이 조금 이제 매질을 하니까 정신 차리네. 그리고 나서 칠십 년 포로기를 마치고 다시금 또 이스라엘 땅으로 고레스의 칙령을 받고 다시금 또 복귀, 회복시킵니다. 이제 좀 잘하겠거니 그랬더니 잘했을까요? 아니에요. 다시 또 죄를 짓는 일 가운데 아주 빠르게 하나님에게서 그 곁을 떠나는 모습을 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죠. 뭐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자꾸 저 인간이 이렇게 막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는가. 이제 정리할게요. 여러분 이쯤 되면은 돈을 줬는데도 이 인간들이 하나님 편으로 안, 안 돌아오고 매질을 했는데도 좀 돌아오는 것 같다가 다시금 다시 또 자기들의 욕심을 쫓아 이 하나님에게 멀어져가는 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봤을 때 이쯤 되면은 우리가 좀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더 이상 그런 인간 붙잡을 필요가 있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 아쉽다고 붙잡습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아쉬울 게 뭐가 있어요? 뭐 하나님이 우리한테 빚진 게 있어요? 뭐 우리 없으면 하나님이 뭐 심심하다고 합니까? 우리 없으면 아우 우리 귀염둥이는 어디 갔나? 하나님은 그러실 분일까요? 아니에요. 우리 없어도 하나님은요 항상 해피하신 분이에요. 혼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혼자서도 잘 논다 이놈들아. 너희들 없어도 충분히 그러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니면 우주 저 어딘가에다가 예, 까따삐아별의 외계인들 만들어 놓고 걔네들과 찬양 부르면서 같이 잘 지낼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저는 종종 우리 세윤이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제 한참 유에프오나 그런 거에 관심 많을 나이잖아요. 아직 철이 안 들어가지고. 그럼 내가 그럽니다. 그래, 외계인이 있을 수도 있지. 그건 모르는 거지. 근데 만약에 외계인이 비행기 타고 딱 이렇게 지구에 와서 문 딱 열리고 외계인이 딱 내리면서 첫 마디가 뭘 것 같냐? 그럼 이렇게 관심 있게 저 쳐다봐요. 무슨 말을 할지. 주 예수를 믿으라. <laughs> 그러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왜요? 그 외계인도 누가 창조했어요? 하나님이. 근데 타락을 안 했어. 아담과 하와처럼. 그래가지고 고도의 그 지적 능력을 가지고 막 일 초 만에 여기서 저쪽으로 막 사라지는 그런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는 인간의 지혜로는 나올 수가 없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그러니까 타락하지 않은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그 인간들이 지구에 와서 할 첫 마디는 딴 거 아니에요. 주 예수를 믿으라 이것들아. 그래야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다 자빠지는 거죠. 싹 자빠지는 거예요. 우리 영화배우 탐 크루즈가 제일 먼저 자빠질 거예요.
예? 외계인이 신인 줄 알고 있는데 그 외계인 입술에서 주 예수를 믿어라. 저는 그거 자신합니다. 어, 만약에 외계인이 있고 정말로 지구에 비행기를 타고 온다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오자마자 오자마자 어차피 성경은 필요 없죠. 걔들한테는. 항상 저 까따삐야비라서 하나님하고 뭐 이렇게 하나님하고 찬양하면서 막 이렇게 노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뭐 전혀 뭐 그죠. 상관없죠. 여러분 봐요. 불을 줬는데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려고 했고 매질을 했는데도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은 멀어지려고 호시탐탐 집 나갈 그 기회를 노리고 있었단 말이죠. 이쯤 되면은 버릴만한데 안 되겠다. 내가 이 역사와 그 시간을 통해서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내 아들, 그의 아들, 그 내 아들을 너에게 주려고 했는데 주기도 전에 너희들 꼬라지를 보니까 이쯤 되면은 내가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아브라함의 그 언약 내가 깬 거예요? 니네가 깬 거예요? 그죠? 백성이 깼죠. 하나님이 약속한 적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잖아요. 저 바다의 모래처럼 하늘의 무별처럼 너희의 후손이 많아지리라. 영적 후손들이거든요. 근데 항상 깼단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깼지요, 벌써. 아브라함도 깼고 이삭도 깼고 야곱도 깼고 근데도 여전히 구약의 역사는 멈추어지지 않고 있단 말이죠. 결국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가지고 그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스타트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정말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는요, 충분히 버릴만 한데 안 버리고 결국 그의 아들을 예언한 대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무엇을 꼭 우리 가슴에다가 새겨야 되냐 하면 두 단어를 새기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두 번째 단어는 하나님의 성실하심. 성실하심. 이 두 단어가 없었다라고 한다면요, 우린 벌써 아웃이에요. 왜요? 아브라함하고 했던 그 언약 누가 깼어요? 사람이 깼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맺었던 그 하나님의 그 선악과 먹지 말라는 그 깨는 순간 그들은 이미 한 번의 깨므로 끝났어요. 어떻게 보면은요, 아브라함하고 맺었던 그 언약도요, 이미 아브라함 때 그 계약은, 그 약속은 끝난 겁니다. 끝났어요. 여러분, 그 창세기에 보면은 그거 기억나십니까?
그 동물 하나를 반으로 쪼개놓고 거기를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왔다리 갔다리. 당사자들끼리, 아브라함하고 하나님의 천사하고. 이게 뭔지 아세요? 너하고 나하고 맺은 이 언약을 누군가 깨면은 이 동물처럼 반으로 쪼개서 죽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깼어요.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이가 잉태되지 않자 그 여종을 통해 가지고 아이를 낳죠? 끝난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거기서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하나님이 돌변하셔요. 깼는데도 하나님은 묵묵하게 나 못 봤다, 나 못 들었다. 그리고 신실하게 독단적으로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 길을 걸어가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도 여러분 이 고난의 현장에 왔었을 때 와, 얼마나 이게 황당했을까요? 서른세 살 먹은 청년인데 아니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는 막 환호성을 지르고 슈퍼스타 취급해주더니 단 며칠 만에 낯빛이 바뀌고 나 죽이라고 하잖아요. 십자가에. 이야, 이쯤 되면 내가 만약 예수님이었으면은 나 못해. 나 못해. 나, 야, 진짜. 제자들은 다 어디 갔어요? 싹 도망갔지요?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내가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눈동자가 이렇게 거의 비슷해. 눈동자 돌아가는 거에 다 보여. 그런데도 모르는데요? 모르는 분인데요? 오늘 처음 보는데요? 이런단 말이죠. 이야, 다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이쯤 되면은요, 저 같으면요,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그리고 그냥 가버렸을 거예요. 그런데도 묵묵히, 아유, 내가 못 봤다. 아, 내가 갑자기, 아, 이렇게 뭐 들었나? 뭐 베드로가 세 번, 나 못 들은 것 같다. 대꾸를 하지 않으셔요. 묵묵하게 이미 사람들은 그 순간까지 아브라함 때부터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그, 그 법정들 앞에서 매질을 당할 때 그 수제자인 베드로가 나는 모릅니다. 나는 모릅니다. 결국 시작과 마지막까지 계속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언약을 깼단 말이죠. 그런데도 신실하게 나는 못 봤다. 나는 못 들었다. 그리고 혼자서 그 약속을 이루겠다고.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면서 우리에게 주신 게 뭐예요? 십자가예요. 십자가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놀라워요. 여러분 저는요, 솔직히 이 고난주간 이 설교를 한편 한편 준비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면은요, 뭐 제가 그, 그 정도의 어떤, 어떤 뛰어난 영성과 지적 능력은 없지만 아마 죽을 때까지 십자가만 설교를, 십자가 관련된 설교만 해도요, 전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만큼 십자가는 무한합니다. 우리의 지성과 영성으로 그것을 측량하고 정의하는 게 불가능해요.
제 영성이 못 따라가고 제 지성이 못 따라갈 뿐이지, 제가 한번 이렇게 고난주간을 지금 이렇게 설교를 뭐 이번 연도만 한 건 아니니까요. 매번 할 때 보면은요, 아, 또 이게 있었네. 아, 십자가에 또 이게 있었네. 또 이게 있었네. 저도 놀라요. 저도 놀라요. 진짜 뛰어난 영성과 지성만 있다라고 한다면 죽을 때까지 매 주일마다 십자가 설교만 하고 어, 목회 은퇴하면은 아, 좋지 않겠는가? 좋지 않, 이 십자가가 과연 무엇인가? 과연 무엇이길래 독단적으로 사람들은 끝까지 약속을 파기하고 있는데도 마지막 그 순간까지 안 본 척, 못 본 척, 못 들은 척 그렇게 신실하게 약속을 이행할 수 있는가? 이제 여러분 설교 끝낼게요. 여러분 오늘도 복음 대신 예수님을 떠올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돼요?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